옷을 샀는데요. 중국산 옷을 샀어요. 근데 입었는데 옷이 터졌어요. 옷이 터졌어요. 아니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안에 속바지야. 뭔가 잘못 움직이면 더 터질 것 같아서 뭔가 잘 움직이질 못하겠어. <laughs> 잘못하다가 막 쓱 찢어질 것 같아. 뭔가 이럴 때 속바지를 흰색을 입었어야 되는데 속바지가 흰색이 없어가지고. 아니 근데 그때 듀오랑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. 아니 옷이 점점 더 찢어지고 있어. 옷이 점점 더 찢어졌어. 아까 분명 한 요 정도였는데 지금 더 찢어지고 있어요. 아, 옷 갈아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자꾸 찢어지는 거야? 약간 클립으로 이렇게 해놓을까? 그냥 두자고? 오늘 뒤로는 이 옷 못 봅니다. 아, 님들! 아니 옷이 중국산이라서 계속 찢어지다가 지금 허리까지 찢어졌어요. 미친 거 아니에요? 아니 지, 중국산 옷 뭐야? Made in China. 진짜 진짜 어이없어. <laughs> 진짜. 아니 옷이 언제까지 찢어지는 거야? 제로토 주면 끔찍하다. 아니 이거 어, 어이가 없어. 이거 풀 캠으로 봐봐. 옷이 찢어져 있다니까요? <laughs> 진짜. 아니 이게 무슨 옷이야 진짜. 옷이 찍찍 막 이렇게 찢어져. 실이요? 아니 이, 이거 실 딱히 그거 없어. 딱히 뭔가 실로 꼬매는 그런 그 반직고리? 뭐 아무튼 그런 거 같이 들어온 거 없어. 아 내가 원, 원래 옷 보여줄까? 이게 얼마짜리 옷이? 어? 이만 사천 원이야 이거. 아니 이만 사천 원에. 아니 그리고 옷도 나름 퀄리티가 괜찮아 보였단 말이에요. 아니 나름 나름 따뜻해 보이고 뭐 너무 쪼이지 않는 옷인 것 같아 보였거든. 아니 이만 사천 원짜리가 여기까지 찢어지는 게 말이 되냐? 어? 아니 진짜 실화냐? 진짜 치파오도 이만큼은 안 찢겠다. <laughs> 진짜. 아니, 아니 진짜 치파오도 이만큼은 안 찢어. 아 진짜 일부러 찢은 게 아니라 그냥 옷을 싹 입었는데 이제 입고 밑으로 내려야 되잖아요. 위로 입었으니까 여기까지 내린 거를 밑으로 싹 내리는데 내리는 딱 순간 바로 착! 아니 이거 프리 사이즈였어. 내가 작은 사이즈 산 게 아니야. 억울해. <laughs> 옷이 와 진짜 이게 뭐야? 이게 진짜 뭐냐고. 안 돼! 안 돼!
아, 안 돼요. 옷이, 옷이 다 찢어졌어. 아니, 진짜 어이없어. 뭘 노려요. 내가 이, 내가 막 팔천 원짜리 옷도 아니고 이만 사천 원짜리 옷을 노릴 리가 없잖아. 이만 사천 원이면 내 옷 중에 좀 비싸다고. 한번 옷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한 요, 요 정도의. <laughs> 아니, 괜찮다고요? 진짜 말도 안 돼.